오늘은 맞으면 이렇게 되는 곳이죠. 맷집이란 게 없습니다. boxing 바디샷, 리버샷 치는 방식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어디를 쳐야 할까요? 나의 왼손으로 상대 오른쪽 갈비뼈 위쪽입니다. 여기 간을 치는 거라 해외에서는 이걸 liver shot이라고 합니다. 좀 더 정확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지만 가드가 좋은 선수들은 보통 팔꿈치로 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펀치는 맞추기 꽤 어렵습니다. 위치도 정확히 들어가야 하고 때릴 수 있는 부위가 상대적으로 한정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디샷을 치기 위해선 여러가지 펀치를 연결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그 유용한 콤비네이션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잽에 이은 바디샷입니다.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그래도 상당히 치기 어려운 방식입니다. 앞손으로만 두 개 동작을 연결시켜주는 콤비네이션이기에 힘 조절이 포인트입니다. 잽을 굉장히 가볍게 하지만 빠르게 던지고 바디샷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 대 팔 정도로 힘 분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잽을 던지면 상대는 가드가 살짝 올라가고 옆구리가 비죠. 그 사이로 바로 들어갑니다. 다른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코토가 앞손을 쭉 뻗으며 상대의 온신경을 위로 집중되게 하고 비어버린 옆구리로 바디샷이 강력하게 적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원투 혹은 스트레이트에 이은 바디샷입니다. 마찬가지로 상대 가드 위로 올라가게 스트레이트를 주면서 신경 쓰이게 하고 바로 바디샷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바디샷 콤비네이션을 넣기 전에 상대 신경이 위로 집중되게 많은 셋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서도 가티가 바디 콤비네이션을 치기 전에 상대의 얼굴과 가드 위로 많이 타격해둔 상황이라 상대의 주의는 온통 위로 쏠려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한 방이 적중합니다. 그 전에 이 한 방을 위한 셋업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가장 대표적인 콤비네이션입니다. 레프트 훅에 이은 레프트 바디샷입니다. 이 콤비네이션 또한 앞손으로만 두 개 동작을 연결시키는 콤비네이션이지만 훅과 liver shot 궤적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앞서 설명해드린 잽 바디샷 콤비네이션보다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레프트 훅을 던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상대의 가드와 주의가 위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배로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콤비네이션도 중요한 게 힘 분배입니다. 레프트 훅 이 그리고 바디샷 팔입니다. 훅은 상대의 신경을 쏠릴 정도만 파워를 주시고 바디샷에 최대한의 힘을 실어야 합니다. 힘 조절이 생명입니다. 그 다음은 오른손 어퍼컷에 이은 레프트 바디샷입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잘 통하는 콤비네이션 중 하나입니다. 어퍼컷으로 상대 가드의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바디샷을 적중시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가 이 콤비네이션을 잘 씁니다. 어퍼컷 주고 그대로 바디샷. 여기서도 도나이레가 어퍼컷을 맞은 후에 가드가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바로 바디샷이 들어가죠. 골로프킨도 이 콤비네이션을 정말 잘 씁니다. 어퍼컷 주고 그대로 바디샷. 보기만 해도 아픕니다.
물론 왼손 어퍼 후 같은 손으로 바디샷을 넣어도 좋지만 힘 전달 방식에 있어서 오른손과 왼손 바디샷 조합이 더욱 강력한 바디샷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바디샷은 바로 스트레이트로 상대 명치를 가격하는 겁니다. 가드 올리고 무릎 확실히 구부려주면서 상대 명치를 향해 강력하게 스트레이트를 찔러줍니다. 이 펀치 또한 맞추기 굉장히 어려운 펀치지만 적중만 한다면 단 한 번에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이 펀치를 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들어가기 전에 잽으로 상대의 신경을 위로 쏠리게 해주시고 무릎 구부려주면서 마치 창으로 찌르듯 날카롭게 찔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트가 아닌 잽으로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앞손을 창처럼 쭉 찔러주셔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